자, 이제 스티커 제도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이제 보상물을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게요. 우리도 이렇게 어떤 돈을 가졌을 때 뭔가를 구매하고 싶을 때 물건을 그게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지 않은 곳보다는 백화점 같이 여러 개 다양하게 파는 곳에 갈 때 훨씬 더 기분도 좋고 또 신이 나지 않습니까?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스티커는 일종의 어떤 돈의 기능을 하는 건데, 그래서 이런 스티커를 모으면은 그 모은 만큼 그거에 상응하는 어떤 보상을 받아야 하는데, 보상물이 한두 개 정도로 굉장히 적고, 그랬을 경우에는 만일 그 한두 개의 보상물이 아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에 아이들은 다음에는 그 스티커 제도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의 동기 유발을 돋우기 위해서 아이들이 스티커로 살 수 있는 보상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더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떠한 이제 보상물을 이제 제공을 해야만 하는가를 생각을 해볼 건데요. 우리 할머니께서는 우리 이제 아진이가 아침마다 짜증내는 거에 이제 너무 힘드셨나 봐요. 그래서 아진이가 아침에 짜증 안 내고 일어나면은 1,000원씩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너무 과한 보상입니다. 일주일이면 7,000원이고 한 달이면 28,000원이나 되는 거라서 초등학교 2학년 아이한테는 부적절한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큰 돈 들이지 않고도 작은 보상물로도 아이에게 만족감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 보상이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좋다라고 했습니다. 보통은 10개에서 최소 10개에서 15개 정도의 보상물을 우리는 생각을 해두셔야 되는데요. 이런 이제 보상물을 이제 생각해 놓은 거를 적어 놓을 수 있는 메뉴판도 만드셔야 됩니다. 그래서 스티커로 살 수 있는 것이라는 제목 붙여갖고 A4 용지에다가 이제 스티커 개수에 따라서 살 수 있는 보상물들을 뭐 사진을 찍어 놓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글로 설명을 해두면 좋습니다. 지금 아진이랑 우솔이는 8개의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. 한 가지 약속당 하나의 스티커를 받을 수 있다면은 아이들은 하루에 모든 약속을 지켰을 경우에 8개의 스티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럴 경우에 메뉴판에는 스티커 몇 개부터 기재가 돼야 됩니다. 5개. 8개부터 하게 되면 아이들이 8개 중에 하나라도 못 지키게 되면은 그날은 한마디로 공치는 날입니다. 이렇게 되면 에이씨 나 이거 안 해! 라고 포기를 하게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한 과반수 이상의 적절한 행동을 했을 때부터 보상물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.
자, 그럼 메뉴판에 스티커 5개. 요거는 그만큼 뭐 이렇게 스티커 개수가 많지 않으니까 단가도 조금 더 낮은 거로 구성이 되겠죠. 뭐 작은 사탕 하나, 혹은 초콜릿 하나, 아니면 작은 딱지 하나, 요 정도, 뭐 껌 하나, 뭐 요 정도가 적당하겠고요. 뭐 스티커 8개면 껌 한 통, 뭐 조금 더 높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10개에서 15개 정도. 그래서 아이들이 스티커 개수가 많아질수록 단가도 높고 좀 더 고급스러운 거로 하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어떠한 보상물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가? 뭐 스티커 뭐 8개 혹은 10개 정도면 엄마가 사주는 뭐 레모네이드 한 잔 마시기, 친구 초대해서 1시간 함께 놀기, 외식 메뉴 고르기, 주말 <clears throat> 동안 취침 시간 10시까지 연장하기, 혹은 5,000원으로 마음껏 쇼핑하기, 윷놀이하기, 엄마와의 30분 데이트, 뭐 이런 식의 좀 다양한 물질 보상뿐 아니라 가족이 함께 놀이를 한다거나 유대감을 나눌 수 있는 사회적 활동 보상물도 포함을 시키면 좋습니다. 또 이제 좀 더 큰 것도 들어갈 수가 있는데, 가령 스티커 200개, 300개, 400개 이런 거는 조금 더 돈이 들어가는 거죠. 아이들이 뭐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데 조금 비싼 10,000원 정도의 책 같은 경우는 스티커 100개, 200개 들어갈 수 있겠고요. 스티커 한 500개 정도 되면 조금 돈 좀 쓰셔서 뭐 놀이동산 가기 이렇게 좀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보상물들을 이제 메뉴판에 다 적어 이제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요. 아이들은 이제 이거를 보면서 와, 나 저거 사고 싶어. 그럼 나는 이런 행동을 더 잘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처음에 아이들은 일단 5개 모으면 바로 살려고 하는 성질을 가져요. 하지만 이거를 이제 직접 자기가 스티커 5개로 사탕 하나를 먹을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체험하게 되면은 조금 더 욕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은 이제 일주일을 참아보고 한 달을 참아보고 심지어 몇 달을 참는 행동까지도 가게 되는 거죠.